안녕하세요. 일산 서구 가좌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가좌마을이 생각보다 가격이 상당히 낮게 형성이 되어 있죠. 하지만 앞으로 이곳도 많은 변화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금 이 부동산 시장 혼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방향을 잡아서 움직여야 하는 것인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겠지만, 일단은 무주택자들은 빨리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고요. 또 투자를 원해서 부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 이런 분도 이러한 시점에서 매물 좋은 것을 잘 선택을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좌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갈 곳은 이 가좌 3단지 청원 아파트 벽산입니다. 이 가좌마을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서 출발해서 이 대화역까지 약 한 3km 정도 되죠. 여기는 이제 자동차로 이용을 해야 되고, 현재 이러한 부분들은 다 그 논밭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고양시에서 JDS 공공개발로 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아마 2024년 이 시점 되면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 좀 더 늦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 JDS 공공개발이 되면 아마 이 도시 자체가 많은 변화가 올 것이고, 그로 인해 이 중심축에 들어있는 가좌마을도 가격 상승 요인을 크게 가지고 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고양시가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도 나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 아파트의 이 가격 상승되는 것을 보게 되면 49, 43평방미터 같은 경우는 이 매매나 이 전세죠. 전세는 전체적으로 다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이 두 가지 평형대는 하향세를 그리고 있고, 또 이 제일 적은 평형대는 또 상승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들쑥날쑥하는 그러한 가격 형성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 전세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시어가 이제 이 85%, 93%, 93%, 94%, 87% 이렇게 전세율이 상당히 높게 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이제 구성도를 보게 되면 2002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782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는 1092대, 1.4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170%를 적용받았고요. 이렇게 평형대는 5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먼저 74.58평방미터입니다. 이건 104세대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시게 되면 2007년도에 3억 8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죠. 그런데 보시면 21년도에 돼서야 이 3억 8천을 조금 넘어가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동안에 이렇게 가격이 2007년도 가격 미만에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19년도에 실거래 최고가가 2억 4천이었고요. 또 20년도에는 3억 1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21년도에는 3억 9천2백. 이걸 보시게 되면 2007년도 3억 8천, 가격보다 1200 정도 더 높게 상승이 된 것이죠. 상당히 가격이 오르지 않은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1년도에 총 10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11월 달에, 10월 달에 303동 14층이 3억 9,200 최고가로 거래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4억 2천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3억 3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84.92평방미터죠. 요거는 227세대가 되겠습니다. 2007년도 최고가는 4억 5천이었고요. 이때 가격을 보게 되면 아직도 21년도가 돼서도 2007년도 가격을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19년도에 2억 4,800에 됐고요. 또 20년도에는 3억 5,500에 됐습니다. 21년도에는 4억 2,800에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총 거래량은 18개가 됐습니다. 그 중에 보시면 10월 달에 4억 2,800 최고가로 거래가 됐다가 11월 달에 302동 6층이 3억 9천, 오히려 1층보다도 더 낮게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4억 5천, 전세는 3억 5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177.68평방미터, 요거는 245세대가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도 보면 그 2007년도 가격, 이 가격을 아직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6억도 지금 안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19년도에 실거래가 3억에 됐고요. 20년도에는 4억 3,500, 그리고 21년도에 5억 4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21년도에는 총 10개가 거래가 됐고요. 이걸 보시게 되면 7월 달에가 최고가로 거래가 됐어요. 5억 4천에. 그러다가 11월 달에 이건 1층인데 4억 6,800, 또 8월 달에 5억 3천 이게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물은 5억 3천 전후에 나와 있는 상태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134.81평방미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뭐 가격이 2006년도 가격을 아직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19년도에 실거래가가 3억 2,500이고요. 20년도에는 3억 4천, 21년도에는 5억 2천. 20년과 21년에는 가격 상승폭이 아주 컸네요. 그리고 21년도에 5개가 거래가 됐고 9월 달에 304동 10층이 5억 2,700 최고가로 거래가 된 이후 거래된 것이 없네요. 그리고 현재 5억 5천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용면적 161.02평방미터, 요건 34세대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2007년도가 6억 7천, 가격이 이게 지금 그때 가격을 아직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19년도에 3억 5천5백, 또 20년도에는 4억, 21년도에는 6억 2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습니다. 결론적으로는 2007년도 가격을 아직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21년도에 총 1개가 거래가 됐네요. 12월 달에 305동 7층 6억 2,500, 그리고 현재 매물은 6억 5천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좌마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청원벽산 아파트. 여기는 대부분 2006, 7년도 가격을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도 저평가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아마도 주변 이 JDS 개발로 인한 가치 상승은 조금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좌마을을 또 한번 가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